트로트 가수 미스트롯3 지금 현재 톱10 결정전에서 오늘 1위를 했습니다. 사주 감정을 하겠습니다. 21세 원숭이띠, 갑신년 계유월 신해 1, 시주는 불명, 대운수는 7, 임신, 신미, 경오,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얼축, 갑자, 계해 대운입니다. 신해 일주는 신금은 가공된 금입니다. 금, 은, 보석, 금, 은, 보석, 다이아, 이렇게 가공된 보석이에요. 금, 그 가강강직해. 원숭이 뒤에 닭달에 돼지날이 태어났습니다. 그 흰돼지야, 흰돼지. 이 얘기할 것 같으면 금은 흰색입니다. 이 금이 6월 닭도 이 금이에요. 같은 금이에요. 내하고 같은 오형이에요. 금이야. 그래서 이 금이 강한 달에 태어나서 월지를 덕령해야지 신앙합니다. 이 부모 자리거든요. 내가 튼튼해. 이 건록이에요. 건록. 그리고 격국은 건록격입니다. 건록격. 건록격은 내가 친구 동료들이 많아 힘이 강해요. 힘이 튼튼해요. 이 건록격은 그 자수성가합니다. 이 특징은 친구 동료들이 이래 많고 그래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계유월인데 이 식신이 바로 투간되었습니다. 금생수 하니까 이 식신이 설기하니까 이 사주는 굉장히 내가 평생 건강하게 식신육이가 돼가지고 신체 건강하게 평생을 행복하게 잘 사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리고 이 도화입니다. 도화. 건록도화니까 이게 양귀비야. 양귀비. 건록도화입니다. 도화. 원숭이 때 이 닭 유금은 도화예요. 그리고 홍염살이야. 이 사주는 음악, 무용, 배우, 예술가 사주예요. 예술가. 그리고 식신은 또 가물을 즐기고 먹을 복이 많잖아요. 그리고 평생 뭐 잘 사고 또 조상자리에 정재가 있고 갑신인데 이게 겁재정재예요. 그리고 신앙한 사주에 겁재정재면은 약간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 정재가 겁재가 정재를 쟁탈하니까. 그리고 그 홍염살도 있고 그 건록도 하고 하니까 뭐 재색 겸비하고 얼굴이 미인이에요. 일단 식신육이 된 사주고 겁재 비견이 식신을 생하니까 평생 신체 건강하게 잘 사는 사주입니다. 그런데 이 질환이 있는 것은 원숭이띠에 돼지달, 신의 해가 있어요. 질환, 해 질환에는 스트레스성 질환입니다. 스트레스성 질환. 그리고 연주의 조상 할아버지 자리에 정재급제가 있으니까 약간 재물에 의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게 나무가 금에 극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나무는 목인데 이 머리 신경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귀가 장애가 되는 거예요. 선천적으로. 금이 강하니까 나무가 다치면서 재물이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금이 강하니까 불이 용신이에요. 비견 겁재가 강하니까 겁재가 정재가 겁재 위에 있으니까 할아버지 자리에 연주에 이 금을 겁재를 다스려주는 하, 정관, 병화죠. 병화, 큰 태양, 화가 용신이 됩니다. 목은 나무는 희신이에요. 그래서 칠자가 제일 좋아요. 뱀, 태양, 큰 불이 오면은 이 운세가 좋아집니다. 금이 좋아지는 거예요. 겁재가. 그래서 숫자는 하는 27, 나무는 38, 38이 27, 38이 되기를 하고 파란색, 빨간색, 봄, 여름에 대기를 하고 동쪽, 남쪽, 기역, 기역, 쌍기역, 니은, 디을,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한 사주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초년에 천의성이 있어요. 천의성. 이 노래를 불러서 사람을 이렇게 고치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이 사주가. 도하니까 음악 무용 배우 사주예요. 예술가. 홍염살도 있으니까 기생팔자야. 옛날 같으면은. 이게 또 일지가 상관이에요. 상관. 상관이기 때문에 이 상관은 노래하는 겁니다. 노래. 식신 상관은 내가 설기되니까 이 노래를 의미해요. 그리고 도화가 있으니까 그냥 가수예요. 가수. 가수 사주야. 신사는 금녀가 있으니까 평생 내가 하얀 기운이 있고 웃어요. 웃어. 결혼도 좋고 자손 또한 번창하고 양반이야. 내 자체가 양반이야. 금녀성이 있으니까. 사주는 뭐 걸록이고 신앙하고 대운을 보면은 뭐 평생 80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초중년은 관록대운, 이 중년 50부터 전물대운이에요. 전물대운. 그럼 80세까지 전물대운이야. 그래서 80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이 사주는. 대운을 보면 1세부터 16세까지는 이 금대운이야. 내가 금이 많은데 사주에 가을에 태어났는데 또 운이 서방 가을 임신대운이에요. 좋지는 않아. 초년에. 상관 급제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다 무슨 일을 당하고, 이게 뭐 기가 다치는 거죠. 이게 임신 신금은 일치가 해야 내 남편 자리가 요게 신해 돼지하고 원숭이하고 요래 대운이 신금이 원숭이가 도우니까 해가 되는 거예요. 질환, 스트레스성 질환. 그러니까 기가 망가지는 거예요. 사주에도 그렇고 대운도 16세까지 그래 도우니까 일찍 어릴 때 이 장애가 생기는 겁니다. 그 17세부터 신미, 경오, 기사, 하가 도는 겁니다. 하, 남방, 하문. 하문은 요 사주에서는 용신인데 관록운이에요. 관록운. 자, 17세부터 26세 신미 대운이에요. 이 신금일주가 신금이도 나하고 같은 세력이야. 그럼 비견은 이게 좋은 건 아니야. 그런데 이게 뭐 시주가 제가 보니까 하가 도울 것 같아요. 목이나 하. 이거 한번 써. 오면 안 돼요. 유금. 이게 해줘. 자. 동화가 있으니까. 갑오시나, 을사시면 시신정관이죠. 역마. 모르겠어. 하여튼 시주가 이 낮에 태어나야 돼. 낮에. 갑오시나. 간상이요. 갑오시 정도. 그러니까 정재편관, 갑오시 정도. 이렇게 도와야, 하가 도와야 이게 시주에 용신이 있는 거예요. 하. 그래서 이 지금 신미대운은 비견 편인이에요. 좋은 것은 아니야. 신앙사주에 비견 편인은 도우면은 좋은 운세는 아니에요. 22세부터 이제 미토 대운 편인이 해몸이 반합. 그리고 갑오시 같으면은 요 사주는 약간 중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대운 또 좋은 성적을 나타내고, 시주를 보니까 내가 이렇게 관상을 이뤄보니까 갑오시 가능성이 있어요. 관상이. 좌우 모유시는 턱이 좀 좁아. 그럼 내가 느낌에 이래 보니까 나영이가 옷이 낮에 태어난 것 같아. 가을에 낮에 태어나야 이 사주가 좋아지는 거예요. 불이 없잖아. 그러면 낮에 옷이, 사시나 옷이가 되어야 사주가 좋아진다. 미시만 봅시다. 미시. 미시면 을미시잖아. 을미시는 화가 아니잖아요. 토잖아. 그러니까 갑오시가 좋아. 정재 편관 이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되면 26세까지 22세부터 좀 요 대운은 좋은 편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큰 성적을 못 내. 뭐 이상하게 갑자기 병인월 2월달 들어오면서 월운이 좋아. 원래 운세가 좋아. 작년은 안 좋아. 계모 대운은 작년 운세도 좋아요. 식신편재니까. 대운상은 좋은 편 아니에요. 금이 신앙한데 갑오시 같으면 이제 이 방향이 하로 빠지니까 용신 하방인데 그래도 신미 대운은 비견 편관이야. 토생금이야 내가 신앙해줘요. 단지 이제 요게 해미 반합이 돼 갖고 이제 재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신금 운세는 지금 운세는 비견이에요. 신앙한 사주에 같은 금이 도와 있어. 이거는 좋은 편은 아니에요. 흐름은 좋지만은 25 하면 22세부터 내년부터 완전히 운세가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자, 원래 갑진년은 근데 원래 연운 대운은 제가 봤을 때는 보통이에요. 근데 원래 갑진년은 정재정인이야. 정재정인. 진흥원지살 약간 다툼이 있어. 진유 합금 이 사주 천억인이 호랑이하고 말이 천억인이죠. 자, 인묘가 공망이다. 공망도 없어요. 원래 임인년 계묘년 공망이에요. 공망이 도와도 뭐 충대니까 또 오히려 좋아요. 자, 원래 갑진년은 정재는 좋습니다. 진토는 약간은 다툼이 있어. 내 남편 자리하고 진유합, 월주하고 합이 돼 있고, 일지는 다툼이 있고, 이 갑진은 나무로 봅니다. 인묘, 진, 나무가 되기 때문에 원래 재물 운세가 좋다.
정재가 정인이 도와도 정재가 극하면서 도우니까 원래 운세가 좋네요. 원래 운세 좋습니다. 약간 다툼이 있어도 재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원래. 자, 2월달은 병인월은 정간 정재죠. 2월달이 엄청나게 운세가 좋아. 그래 1등을 한 거야. 원래 돌아와가지고 2월달에 갑자기 1등 해버린 거야. 을축월은 편재 편인이가 좋은 것이 아니죠. 지난달 1월달 2월달에 이분이 좋은 성적을 못 냈어요. 하위권에 있어서. 그래도 갑자기 이분이 1등을 하더라니까. 지난주부터. 오늘 갑자기 1등 한 거예요. 원래 오늘 이분이. 원래 이달 운세가 정관 벼슬 해요. 정관 재물이 좋아. 그래 2월달 운세가 굉장히 좋아. 그래 이 나영 이분이 원래 운세가 좋아요. 잘못하면 이분이 우승할 가능성이 있는데 대운은 좋은 편 아니에요. 대운은 보통이다. 대운은 보통인데 근데 사주가 걸룩 도화가 있거든. 도화는 이 가수로서 크게 이름을 날리는 사주인데 근데 이분이 대운이 흐름은 평생 좋다니까. 80세까지 갈록운이 도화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평생 잘 살아. 가수로서 크게 이름을 날리는데 와 3월달 운세 봅시다. 정명 2월달은 본인이 최고 운세를 가졌어. 병신합수 병인월은 병신합수 인해 합 육합이 되면서 양력 2월 이달에는 최고 운세를 가져갖고 뭐야 결승전까지 다 녹화가 됐잖아요. 이분이 진선미 안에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나영이가. 2월달 3월달도 엄청나게 좋아요. 정묘월은 평간 편재예요. 해몸이 삼합 국기현성대 사주가 좋아. 갑오시 같은 뭐. 그래서 원래도 갑진년도 재물이 들어오고 2월달 3월달이 운세가 워낙 좋아. 2월달에는 자기가 명예 권위가 정관이 도우니까 최고 높은 자리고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남자를. 높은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나영이가. 남자를 만났다고. 다툼이 연운이 다툼이 있지만 2월달 3월달은 남자를 만나 4월달은 끝 안 돼. 4월달은 깡이야. 근데 2월달 3월달 워낙 운세가 좋기 때문에 나머지 운세야 뭐 대운이 흐름이 좋으니까 잘 살아가는 거죠.
자, 이거 지금 1인데 이 운세로 가져가면 진이야, 진. 나영이가. 제가 봤을 때는. 대운은 그냥 보통이에요. 근데 요게 22세부터 재물 창고가 더 오거든요. 그건 나쁘지는 않아. 흐르면 뭐 갈려운이 46세까지도 왔고 17세부터 46세까지 갈려운, 47세부터 80세까지 무진, 정묘, 병인, 재물운이 30년도 왔어요. 이런 대운이 더 오기가 어려워, 사람이. 사주도 근로격이고 신앙하고 식신 유기된 사주에 또 식신이 갑오시 뭐 시상, 편관격, 또 정재도 투관돼가지고 성질이 조급하지만 자수성가제, 시주가 자식 자리가 워낙 좋잖아. 약간은 그 뭐 도화가 있으니까 인기가 많아요. 홍염살도 근록이고 근록하고 도화가 같이 있어. 그리고 식신, 비견이 식신을 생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해가 있어가지고 기장애가 있지만은 와, 막강합니다, 이분이. 재물창고 22세부터는 재물창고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신앙하고 제왕해지고 사주도 좋고 대운도 워낙 잘 돌았기 때문에 지금 어른이 좋습니다. 2월달 3월달이 워낙 좋아갖고 지금 1위를 했잖아요. 이달에. 그럼 다음 달에 29일 날에 지금 그 톱7을 결정을 하잖아. 그리고 3월 7일 날 결선을 하는 게 경오월에. 경오는 편관이네. 겁재 편관이네. 뭐 장윤정 그 심사위원장하고는 기미일주니까 해몸이 삼합이 되고 궁합이 나쁜 편 아니에요. 그리고 다음 달 정묘월은 편관 편재니까 큰 재물 합의되고 큰 재물이 형성되고 운세가 좋아갖고 진선미 안에는 무조건 들어갑니다. 이분이. 지금 1위인데 참 29일 날에도 다음 주에도 1위 할 가능성이 많아요. 다음 주에도 1위 진할 가능성이 많아. 준결승에. 결승에도 1위 할 가능성이 많다니까. 결승에는 큰 재물이 들어오니까. 지금 이달에는 일간이 정간, 정재가 도와 있어요. 다음 달은 편관, 편재가 들어오는 거야. 큰 재물이 신앙한 사주에. 이달에는 정간이란 내 정직, 명예, 권위가 좋고, 정재는 인해 육합되고 천간은 병신 합수돼가지고 간합돼가지고 딱 좋고, 다음 달에는 일지가 해몸이 삼합, 국이 큰 재물 국이 형성되는 거야. 그리고 정화, 정묘는 편관이야. 그럼 명예 권위가 좋은 거예요. 내 1등 하는 거야. 그럼 저 29일 날 또 다음 달 5일까지 그거지요. 이분이 1등 하겠네. 정묘월이 그 언제까지야? 입춘 2월 4일이잖아. 그러면 저 3월 4일부터 정묘, 3월 5일부터 정묘월로 바뀌잖아. 3월 7일 날에 결성을 하는데 목요일 날 정묘월 넘어가는데 병인월 운세를 가지고 가는 거야. 이달 운세를. 그래 이달이 제일 좋은 거야. 이분이. 나영이가 이달 운세가 최고 좋은 운세예요. 재물이 막 도오는 거야. 갑진년도 재물이 도오고 내년에도 재물 관록도 오고. 자, 이분이 19세, 20세, 21세, 22세, 23세, 24세, 22세까지 재물 운세야. 그리고 22, 23세, 24세 이 다 관록 운세고. 얼마나 좋아 이거. 야? 이걸 뭐 이길 수 있겠나? 배연의 사주도 좋은데 정서주 사주. 제가 봤을 때는 운은 나영이가 제일 좋은 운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1등 진할 확률이 있습니다. 지금 이 베이스로 가면은 지금 결승전 녹화가 다 끝났거든요. 그러면은 3월 7일 날에는 인기 투표를 보는 거야. 전국민 인기 투표로 그걸 합산을 하는데, 일단은 지금 1위가 준결승 1위까지 가는 거야. 이달 29일 날까지. 그러면 나영이가 지금 50%는 1등이 돼 있는 거예요. 진을 확보해 놓은 거야. 운세적으로. 그러면 자, 3월달 운세도 3월 7일 운세도 나영이 좋아. 그럼 제일 좋다고 봐야 돼요. 1등 할 확률이 있습니다.